수 있는 거 아니야.
얘는 가시가 있어.
그래.
근데 보통 송충이는 털이 있는데
그렇지.
이제 자연에 보내줘.
이제 자연에 보내주러 가자.
네, 자연에 풀잎을
깨물고 있다.
응, 깨물고 있어.
먹어야 돼. 자,
그리고, 그리고 송충이는 우리가 키우는 게 아니야.
그리고 또요.
응, 쏘이기도 하지만 얘도 엄마가 보고 싶을 거야. 엄마 아빠 다 보고 싶잖아.
귀염이 송충이.
응, 귀여운 송.
귀여워? 우리 집 독쟁이 탈출했다.
그거 어떻게 탈출했지?
<laughs>
우리가 어제 너무 많이 먹였다. 힘이 놓쳐서 내 박수빈이 놓아준 것 같은데.
너 그 집에 이제,
아니야.
아무튼 놓쳤다.
응, 이제 잘 놔둬. 자, 수빈이 퀴즈. 오늘은 십육 편 송충이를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제 집으로 놓아줄 거예요.
으아.
음, 집에 보내줘. 날 더우니까 집에 가세요 해.
송충아.
음, 어, 집에 가요.
집에 가자. <laughs> 수빈이 퀴즈에 퀴즈를 낼게요.
음, 음,
송충이는 뭘 먹을까요?
음,
첫째, 나뭇잎을 먹는다.
그렇지.
둘째,
음,
흙을 먹는다.
음, 음.
넷째, 아니 셋째, 썩은 나뭇잎과 썩은,
나뭇잎과 줄기를 먹는다. 음,
그리고
음,
네 번째,
음,
송충이는
음,
얘, 송충이는 털이 있는데 얘는 가시가 있다.
빨리 보내줘.
음.
이제 보내줘.
그리고 송충이는 귀엽다.
<laughs> 귀여워.